안녕하세요. 경기남부경찰청 홍보단의 상경 김준수.
아직도 일경 김형준입니다.
<laughs> 아직도 일령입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아, 좀 좀만 기다리십시오. 오늘 저희가 또 현장 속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은 또 평상시 왔던 곳과는 사뭇 분위기가 다른데 이곳은 어디고 왜 왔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알려드립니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기는요, 아동학대 근절 예방을 위해서 어, 저희가 온 곳인데요.
음,
바로 한 아동시설 앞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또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어, 홍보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아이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곳에 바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이렇게 둘이 온 게 아니라 모든 홍보단 대원들이 다 같이 동원돼서 온 거군요.
그렇습니다. 특히 저희 경기남부 경찰에서는 아동학대 예방을 위한 캠페인 홍보활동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뭐죠?
어, 바로 그것을 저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럼 지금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줄, 야, 줄 가만, 줄 가만.
나 원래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잖아. 될 뻔했어. 믹서 어디 있습니까, 믹서?
바로 뒤에. 뭐야, 이거 스피커네요?
지금 어, 우리 막내들 인수인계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보여, 보시죠.
볼륨, 볼륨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기 옥스로
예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아서 많이
모르겠다.
북두칠성 빛나는 밤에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뭐 저도 아직 많이 남았죠. 원하면 인생은 너에게 배운 터 그 별을 찾아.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경찰 홍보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열쇠고리가 혹시 뭔지 아시는 친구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이 열쇠고리를 가방에 잘 매달고 다니면은 우리 경찰관이나 혹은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좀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다 싶으면은 먼저 와가지고 혹시 무슨 일이 있는지 이렇게 먼저 얘기해 줄 수 있는 신비의 열쇠고리입니다. 멋지고 이쁘신 순경님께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우리 순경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노란 배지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노란 배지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보이세요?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네, 맞아요. 혹시나 우리 주변에서 심한 욕설이라든지 뭐 때리는 친구를 발견했을 때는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치, 맞아요. 예, 일일이에 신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리고 어른들의 관심만이 학대받고 있는 아이들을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거를 다 나눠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서 드리는 거니까 다 함께 요 문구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네.
아저씨가 달아줄게.
네, 지금 우리 친구들 받은 배지 혹시 떼지 못한 일이
여기다 달아.
잘 보이게 하면
생겼으면은 먼저 다가가서 얘기를 해줄 겁니다.
이거 빼지 마. 이거.
받은 배지 절대 버리지 말고.
몇 살이야? 육 학년이야? 초등학교?
너는 몇 살이야? 여덟 살? 아홉 살? 이 학년? 이거 떼지 말고 잘하고 다녀.
맞긴 한데 모르지? 알아?
모른답니다.
너무 어리니까.
네, 혹시 이 배지를 못 받...
어, 생각보다 나이대가 전체적으로 어린 것 같은데 저 모르시죠? 어, <laughs> 아, 모를만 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어, 이제 데뷔한 지 십오 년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만한데, 오늘 여기 있는 친구들과 함께 어, 우리 경기남부경찰청 홍보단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좋고 끝까지 많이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세요. 아셨죠? 아주 먼 옛날에 한 왕이 아들 나는 밤에 하늘을 봐 황금별이 떨어질 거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속에 속에 떡이 있어요. 떡 너무 많이 넣었어.
애기 너무 기다린다.
많이 먹어.
키 많이 커야 되겠다 너.
많이 먹어요.
너무 설떡.
네, 아, 오늘은 정말 평상시와는 다른 뭔가 좀 가슴 뭉클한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이들은 어, 정말 어른, 행, 어른들의 행동을 하나하나 그대로 받아들이고 습득해버리는 그런 스펀지 같다고, 그렇습니다.
스펀지밥, 스펀지밥.
<laughs> 스펀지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각구의 어른들의 그 행동 하나에 노력을 하고 아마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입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경기남부 경찰에서는 남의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바로 우리 아이, 우리 아이를 위한 우리 아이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작은 배지 하나로 지켜낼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노력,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 프로젝트 앞으로도 어, 계속 될 거니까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속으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충성!